아, 네.
나 갈게, 서로 기다려.
아, 진짜 아니야, 진짜 아니야, 진짜 아니야.
나 하고 있어, 하고 있어.
아니야.
어, 못 야, 못 어, 잡았어. 근데 이름이 좀,
<laughs> 멋있어.
아니,
넘어가요.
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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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
아, <laughs>
들어봤어. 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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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
관 아저씨.
어, 맞아, 맞아. 따, 따, 따. 맞아, 맞아. 뚠, 뚠. 왜 따라해? 왜?
아니, 다른 건데, 이거.
아, 지금 내가 아니, 아.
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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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시.
내가 무시했어?
어.
어? 아, 얘가 입었어, 얘가.
아, <laughs> 아무도 없어.
여기, 핑크 색깔 흑인.
넘어가요.
어, 씨. 좀. 아니.
아, 정말.
<laughs>
넘어가요.
그치. 이제 뭐, 어, 저기 있다. 잡초 먹는 판다. 빨리 얘 잡아. 잡초 먹는 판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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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초 먹는, 죽었는데?
다른 애 어디 갔어?
어? 죽었네, 잡초 먹는. <laughs> 어, 뭐야. 그래, 걔가 복수해. 걔를 잡으면 잡는 거야, 잡초 먹는 거. 네. 아,
넘어가요.
어, 여기도 있다. 여기 내 옆집에.
완벽한 팀워크.
이게 바로 합착. Wow, perfect.
우와, 멋있다.
Wow.
<laughs> 여기가 3캐고, 여기가 2캐고, 여기가 1캐고, 여기가 니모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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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너는 바뀌었어. 아니, 그, 다시 가까운 게 1캐지.
아니지.
No, no. 거기, 여기. 너 앞에 여기가 1캐.
노노노노노노. 아니, 아니, 아니.
아, 안전문자, 개빡치. 됐다.
어, 땅, 땅.
여기 있다, 있다.
있네?
어, 저거, 이쁘다, 킬로그. 어?
램포, 흑우다, 흑우.
네. 어디 있을까?
음, 흑우 저런 거 있는 애들 보면 잘할 것 같던데. <clears throat>
아, 돈이랑, 돈 많은 거랑, 실력이랑 반비례.
아, 다른 데서 쏜다. 다른 데서 쐈어.
저기 어디,
Y자에서도 쏘고, 여기서도 쏘고.
어!
나이스. 스킨 잡았다, 스킨.
렉 왜 이래, 왜 이래?
오.
렉 뭐야, 이거?
<laughs> 한 명 더 있어, 한 명 더 있어. 와.
짱잘해, 밀물.
팬이에요, 팬이에요. 밀물님 팬이에요.
이것은 난 사일런트, 어?
수류탄!
넘어가요.
S7 엣지. 왜 이렇게 많이 와?
S7?
엣지, 엣지.
lag 안 걸려? 진짜 진지하게.
걸려.
내가 그 배그 못할 것 같은데 그걸 배그하다가 폰 터질 것 같은데? 내가 그 배그 못할 것 같은데 그걸 배그하다가 폰 터질 것 같은데.
그 정도는 아니고. 가만히 있어도 잡아주겠지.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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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잡을. 그치 그치. 그냥 누워만 있어. 저기 가만히 누워있어.
오케이? 진짜 누워있음?
아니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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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그럴게.
<laughs> 얘 잠만. 요 앞에.
왜? 아 뭐야. 나이스.
이 집, 그, 바로 앞에 집 조심.
여기 있다는 거야? 오케이.
응.
여기다 밖에 체크. 코리아 애국자 컷!
와. 컷!
컷 컷 컷!
나이스. 하나 기절.
나이스.
나이스.
바로 준수님.
뭐야, 발소리.
설마 코리안 애국자?
온나야, 사람 있어, 사람 있어, 사람 있어, 사람 있어.
있다 있다 있다. 하얀색 거로.
하나 더.
버기 있는 거 보니까 두 명 끝인 것 같은데, 여긴가?
하나 더. 아, 그런가?
버기 있어.
밀물씨 몇 킬.
오케이.
와, 너무 잘해.
영혼이 없어. 혈기. 고!
<gasps> 너무 잘해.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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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너무 잘해.
예. 아, 억지로 짜는 거 아니지, 지금? <laughs>
응? <laughs> 엘렐렐렐렐렐.
잠그자 잠그자.
엘렐렐렐렐.
여기 먹으면 되지롱.
엘렐렐렐렐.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아, 귀 아파.
조심 조심.
내가 다 뚜까 맞았어.
<clears throat> 버기 단점.
와.
야야야야. 오브리 탕탕탕.
우와. 아, 으, 이, 응.
뭐야?
뭐야.
어디 어디 어디?
저기, 어디냐면.
제발 제발 제발.
나이스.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붙는다, 한 명.
어디 어디 어디? 매크로 한 번만. 보트키퍼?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아니, 아니, 이쪽.
어어어어.
네, 이렇게 설기님이랑 같이 게임을 재밌게 즐겨봤는데요. 설기님 오늘 게임 재밌었나요?
네.
끝이에요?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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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laughs>
밀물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빼고 부탁드려요. 안녕.